탐구과제 이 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번은 어떤 유리함수는 표준형으로 바꾸면 원래 함수가 평행, 평행이동했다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 있다라고 했잖아요. 그걸 그래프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주어진 함수가 이 엑스 마이너스 팔을 엑스 마이너스 일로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눴습니다. 그럼 이렇게 나타나죠. 자, 이 함수는, 이 함수를 잠깐 닫아볼게요. 그리고 주어진 함수는 일반형이라고 했는데 표준형으로 바꿔서 나타내 볼게요. y는 표준형으로 바꿔주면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 그리고 플러스 이가 된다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 함수가 위 함수가 같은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빨간색 그리고 파란색 같다라는 걸 알 수 있죠. 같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원래 함수를 평행이동했을 때 같아지는지를 한번 볼게요. 이 함수는 일반형을 표준형으로 바꾸면, 이 표준형을 해석하면 원래 함수는 y는 마이너스 x분의 이였습니다. 그쵸? x분의 이였는데 이 함수를 어떻게 해준다? x축으로 삼만큼 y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한 거였어요. 그러면 x축으로 삼만큼 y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하면, 자, 원래 함수가 이거였는데 삼만큼 이만큼 평행이동하면 이 그래프가 그려진다는 거죠. 이 그래프가 그려지는지 확인하기 위해 점근선을 먼저 옮겨볼게요. 원래 함수가 주어졌고 점근선은 x축으로 삼만큼 이동했으니까 점근선은 얼마가 될까요? x축으로 삼만큼 x는 삼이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점근선이니까 어, 점선으로 한번 나타내 보겠습니다. 점선으로 땡땡땡 나타내 볼게요. 그리고 또 하나의 점근선은 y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점근선이 이가 되겠네요. 이 선도 설정해서 스타일 점선으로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타냈어요. 이동하겠습니다. 점근선을 먼저 이동하고 그래프 이동한다고 했어요. 그래프를 이동한 경우 그 함수가 만나는지 점근선에서 맞춰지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어떤가요? 다시 볼까요? 평행이동했다라는 걸 눈으로 확인할 수 있죠. 이렇게 실제로 평행이동됐구나, 점근선이 나타나니까 더 확실히 구별할 수 있겠죠. 자, 여러 함수를 나타내 보면서 지금 원래 함수는 마이너스 x분의 삼이었습니다. 평행이동한 양만큼 점근선을 옮겨서 확인했더니 그래프가 이렇게 옮겨졌어요. 그리고 표준형으로 바꿨던 이 함수가 결국 같은 함수라는 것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죠. 다른 여러 일반형, 일반적인 유리함수 형태에서 평행이동에 대해서도 한번 탐구해 봅시다.